겨울산 모습입니다. 오늘 좋은 날씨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시냇물 소리 들리시지요? 시냇물은 저 밑에 흐르고 있는데 <laughs> 겨울산입니다. 저기 멀리 용호가 있는데 내려가자고 합니다. 삼형제가 나란히 내려오고 있습니다. 제가 숙소 찍느라고 늦게 출발해서 기다리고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있습니다. 현호야 미안해. <laughs> 현호 땡겨볼게요. 어디 있어?
돌아가자 여보, 돌아가자.
네, 돌아가자고 하네요. 산의 전망입니다. 각지사도 내려오고 있습니다. 여보, 전망대 가신 거라요? 용호는 끝까지 못 올라갔나? 네, 블로그에는 전망대에 올라가면 바다가 보인다고 하네요. 어제는 다른 방향으로 정상까지 올라갔습니다. 저희 가족 내려가는 <laughs> 모습입니다. 시냇물 흐르는 모습이네요. 시냇물 소리 쫄쫄쫄 나고 있는데 저 멀리 시냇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네, Angel Song 모습. 예, Angel Song 햇빛 받아서 <laughs> 햇빛 받고 있습니다. Angel Song 예쁜 모습 <laughs> 하늘 산 배경으로 예쁘네요. <laughs> 네, 봄이어서 밝은색 옷을 입었습니다. 네, 하늘빛이 너무 아름답네요. 네, 여기가 편백나무 휴양림에서 Angel Song 잘 왔습니다. 모두 분들 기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축복합니다. 샬롬. 네, 축복합니다. 샬롬. 하트. <laughs> 행복하세요. 건강하세요. 축복합니다. 샬롬.